예기치 못한 사건으로 불확실한 삶 속에서 사람들은 자연스레 기댈 곳을 찾는다. 그러나 사실 기댈 곳은 밖에 있지 않다. 모든 것은 결국 우리의 마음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철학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시라토리 하루히코는 초역 붓다의 말이라는 책을 통해 고뇌하는 인간에게 삶의 방향을 일러준다. 내 마음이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알면 마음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다. 오늘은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지혜를 담은 책, 초역 붓다의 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왜 출생과 출신에 연연하는가? 묻는다면 그 사람의 출생이 아니라 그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물어라. 큰 집에서 태어났다고 큰 불을 지피는 것은 아니다. 불은 아주 작은 나무 조각에서 피어나 온 숲을 덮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말을 할 때는 타인을 해치지 않을 말만 입에 담아라. 그 말이 나를 해치지 않도록 주의하라. 아첨과 아부가 아닌 진실을 말하되 상대에게 기쁨을 주는 말만 하라. 나만 옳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말라. 화를 내며 악의를 품고 말을 전하지 말라. 마치 강한 바람을 향해 뿌린 먼지가 다시 나에게 뿌려지듯 재앙은 결국 당신 자신에게 돌아온다. 모욕적인 말을 듣고 분노가 치밀어도 참을 수 없는 비난을 되받아치고 싶어도 나쁜 말들을 담아서는 안 된다. 일단 입에 담은 나쁜 말은 화살처럼 빠르게 수많은 고통과 근심만을 줄 뿐이다. 나쁜 말들은 상대가 아닌 당신을 더 멍들게 한다. 왜 항상 타인의 말과 행동에 신경 쓰고 타인의 과거에 대해 이런저런 말을 얻는가? 자기 언행의 옳고 그름에만 모든 신경을 기울이라. 사는 동안 선을 행하는 일에만 온 노력을 쏟아부으라. 화를 이기는 방법은 화를 참는 것이다. 악행을 이기는 방법은 선을 행하는 것이다. 거짓말과 소문, 험담, 욕설을 이기는 방법은 진실을 말하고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빈곤을 이기는 방법은 나누고 베푸는 것이다. 단지 베풀기만 하면 높은 경지에 이를 수 있다. 베푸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걱정과 근심이 없다. 받고자 하는 마음을 버리고 먼저 내주라. 최소한의 것만 소유하라. 과함을 삼가고 욕망을 억제하는 데 항상 힘쓰라. 평소에 이런 태도를 가지면 다른 사람에게 원망을 살 일도 스스로에게 울분이 쌓이는 일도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관대하고 인내심이 강하다고 생각한다. 자기보다 훌륭해 보이는 사람의 말에 반박하지 않는다. 맞서다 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다. 하지만 자기보다 어리거나 부족해 보이는 사람의 말은 지체 없이 반박하고 부정한다. 한순간의 인내도 허락하지 않는다. 그러나 이때 발휘하는 인내야말로 최상의 인내이다. 지금 눈앞에 있는 사물과 현상이 아름다운지 추한지, 앞으로 당신을 괴롭힐지 아니면 달콤한 기쁨을 줄지, 모든 것은 오직 당신 마음에 달려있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 우울하거나 마음이 닫혀 있으면 절대 깨달음에 도달할 수 없다. 그러므로 어떠한 일에도 침울해져서는 안 된다. 반성과 후회 또한 깨달음을 방해하는 허무한 집착일 뿐이다. 고통을 초래하는 집착을 벗어던지는 길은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버리는 것, 과거를 돌아보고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것, 현재에 만족하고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 것, 미래에 대한 기대와 바람을 일체 갖지 않는 것, 계율과 해탈마저 머릿속에서 지워버리는 것, 그저 지금의 평온에 만족하고 그 안에 머무르는 것이다. 그러면 늙음도 죽음도 사라진다. 자기 자신을 잘 관찰해보라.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무엇을 생각하는지 진지하게 관찰해보라. 만약 마음이 욕망과 근심에 쌓여 있다면 버리라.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무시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 이 길을 걷지 못하는 것이 주변 환경이 따라주지 않은 탓이라고 불평하지 말라. 주변 사람들이 나쁘다고 책임을 전가하지 말라. 주위가 어떠하든 집착을 벗어던지고 이 길을 가는 사람은 당신 자신이 아닌가. 깨달음을 얻은 자는 단지 길을 알려줄 뿐, 그 길을 걸어야 하는 사람은 당신 자신이다. 호수위 백조가 단 하나의 길만을 지나가듯 그렇게 곧고 바른 한 길만을 걸으라. 아까워하지 말라. 내주는 것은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이다. 어리석은 자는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내주는 일이 자기를 궁핍하게 만든다고 생각한다. 그런 궁핍한 마음을 훌훌 털어버리라. 나눔으로써 더욱 풍요로워지리라. 북이라는 말을 들으면 대개 금은보화를 상상한다. 하지만 금은보화가 정말로 인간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재물이 있어 오히려 거만해지고 불안에 떠는 마음이 생겨난다. 인간을 행복하게 해주고 신뢰를 쌓게 하며 안도감을 주는 것, 그것은 바로 믿음이다. 밖에서 즐거움을 추구하니 자기 자신이 하찮아 보이는 것이다. 자신의 존재를 즐기라. 밖에 있는 하찮은 즐거움으로 지금 이 순간을 낭비하지 말고 진지한 마음으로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라.
어떤 일을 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하지만 무엇을 하든 비열한 방법에 물들면 안 된다. 비열한 수에 물들면 정당하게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훔치는 것과 다름없다. 다른 사람들이 모두 한다고 해서 당신도 그런 습성에 물들지 말라. 어긋난 길을 가면 결국에는 번뇌만 무성해질 뿐 조금 게으름을 피운들 아무도 모르겠지 않은 얄팍한 마음으로 게으름을 피우지 말라. 자신을 완벽하게 지키며 사는 인생은 이런 삶이다. 행복에 이르는 길이란 무엇인가? 몸을 삼가고 말을 삼가고 마음을 삼가는 것이다. 삼가는 것은 자신을 속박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더할 나위 없는 안락함을 가져다 준다. 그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것은 고통으로부터의 해방과 행복이다. 열심히 공양하고 봉헌하며 재물을 바치는 자들이 있다. 보란듯이 신심을 자랑하는 자들은 오히려 세속적인 욕망에 갇힌 자들이다. 진정한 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다. 그런 자들은 절대로 깨달음을 얻지 못한다. 과거에 게을렀다고 해도 그 과거를 후회하지 말라. 이제 다시 일어나 그대로 전진하라. 결코 어리석은 일에 힘을 쏟지 말라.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오로지 노력하며 나아가라. 시시한 일에 마음을 빼앗겨 쾌락을 추구하지 말라. 당신이 목표로 하는 그 일이야말로 진정한 기쁨임을 잊지 말라. 욕망이나 증오와 같은 감정이 마치 타인의 영향을 받아 생기는 것처럼 말하지 말라. 누가 당신에게 욕정이나 증오심을 일으켰다고 여기지 말라. 욕정도 증오심도 그 뿌리는 당신 자신 안에 있다. 누구나 인간으로 태어나 인간으로 죽는다. 사는 동안 선을 행하라. 향기롭고 아름다운 선행의 꽃다발을 만들라. 깨달음을 얻은 자는 이렇게 생각한다. 그들도 나와 같은 인간이다. 나도 그들과 같은 인간이다. 그들과 나 사이에는 아무 구별이 없다. 업보란 무엇인가? 윤회란 무엇인가? 그것은 악행의 연쇄작용이다. 도둑질을 하면 도둑을 맞는다. 이용만 하고 버리면 이용만 당하고 버림받는다. 누군가를 도구로 쓰면 누군가의 도구가 된다. 원한을 품으면 원한을 산다. 욕하고 화내면 그 업보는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 남에게 한 행동은 그대로 당신에게 돌아온다. 나무의 열매가 맺히듯이 악행이 맺히고 결국 업보가 되어 돌아온다.
악행의 정의는 너무나 명백하다. 그것은 당신 자신을 더럽히는 행위이다. 당신이 누군가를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더러움을 자초하는 일이다. 아무도 그 더러움을 씻어줄 수 없다. 당신 삶을 어떻게 만들어 갈지는 모두 당신 손에 달려있다. 당신 외에는 아무도 손을 뻗어주지 않는다. 세상 누구도 당신을 깨끗하게 만들어주지 못한다. 가르침을 듣고 보는 것만으로는 바뀌지 못한다. 가르침으로 가득한 책을 소중히 여긴다 한들 무엇이 달라지는가? 그것만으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 당신이 가르침을 실천하는 그 순간 비로소 그것이 당신 속에서 살아나고 꽃을 피운다. 가르침을 받은 대로 행동하라. 그러면 고통도 사라진다. 지난날과 같은 고통에 아파하고 있는가? 반복되는 고통과 비통의 윤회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의 본질을 알아야 한다. 본질의 본질까지 들여다보면 거기에는 집착밖에 없음을 깨닫게 되리라. 본질을 깨닫는 순간 더 이상 똑같은 고통과 슬픔이 반복되지 않으리라. 왕과 신관들은 신에게 봉헌하기 위해 수많은 동물과 인간을 희생한다. 제물을 희생해 봉헌하면 신이 기뻐한다고 그런 것이 제사라고 믿는다. 하지만 제물을 바치기만 하는 제사는 아무 의미가 없다. 그런 것들은 그저 잔혹함의 산물일 뿐이다. 땀과 고생을 낭비할 뿐이다. 진정한 제사는 이와는 다르다. 어떤 희생도 강요하지 않으며 언제라도 할 수 있다. 혼자서도 충분히 지낼 수 있는 제사. 그것은 바로 선행과 명상이다. 인간은 편견에 사로잡히기 쉽다. 편견 따위에 휘둘리지 않는다고 큰소리치는 사람조차 종종 편견에 사로잡힌다. 자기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 또한 편견이다. 다른 사람의 말에는 신경을 곤두세우면서 본인이 그렇다고는 추호도 생각하지 않는다. 대개의 인간은 자기 자신을 좋아하고 자기 생각은 공평하며 자기의 행동과 생각은 늘 옳다고 착각한다. 욕심을 버렸다고 큰소리치는 사람조차 스스로를 아끼고 좋아하는 마음을 어쩌지 못한다. 편견은 그 마음에 뿌리를 두고 줄기를 뻗어나간다. 이런저런 설교를 늘어놓는 자는 고상하고 품이 있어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가 정말로 그 말을 실천하고 있다고는 단정할 수 없다. 훌륭한 말을 늘어놓아도 그게 말뿐이라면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럴싸한 말을 늘어놓아도 스스로 실천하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
자기 몸을 함부로 하지 말라. 신체를 소중히 다루라. 인간에게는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몸도 있다. 선행을 하려 해도 몸이 없으면 불가능한 법. 자신의 몸을 선행을 위해 쓰라. 악행을 범하지 말라. 악행을 범하는 순간 그 악행에 둘러싸여 깊고 깊은 동굴 속에 갇히고 만다. 당신이 행한 언행은 너무도 강해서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스스로의 언행이 자기 자신을 만든다. 악행을 행하는 순간 악의 업보에 구속되고 악의 윤회가 시작된다. 끝없이 이어지는 악의 굴레에서 허우적거리게 된다. 그러므로 선행을 베풀라. 선이 자신의 업보가 되도록 끊임없이 선행을 베풀라. 선의 업보에는 목과 가슴을 쥐어뜯는 고통이 없다. 어리석음과 현명함은 머리에 좋고 나쁨에서 기인하지 않는다. 어리석은 자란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일을 하는 자다. 악행은 모두 자기 자신을 망가뜨리는 행위다. 누군가를 부수고자 하는 행위는 결국 몇 배의 크기로 돌아와 스스로를 부순다. 당신을 불리한 위치로 내몰고 문제를 일으키고 엄청난 고통을 안겨준다. 어리석은 행위는 스스로를 고통으로 내몰고 결국 멸망시키는 짓이다. 당신의 슬픔은 진짜 슬픔이 아니다. 단단히 쥐고 있는 집착이 썩어 슬픔을 만들어낸 것뿐이다. 소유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이 정말로 당신 것이었다는 증거가 있는가? 내 것이라고 믿었지만 결국에는 썩어 없어진 것이 아닐까? 그래서 슬퍼하는가? 집착만 하지 않았어도 지금의 슬픔은 없었을 터인데. 당신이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남에게 알리지 말라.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생각하지 말라. 사랑하는 것에 마음을 쏟지 말라. 사랑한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사랑이 영원히 자기 것인 줄 착각하기에, 사랑이 변해가는 것조차 인정하지 못하기에. 모든 것은 시간과 함께 변해가는 법. 집착을 버리지 못하면 고통도 그만큼 커지는 법. 마음에 품었던 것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순간 이 세상은 지옥으로 변한다. 지금이라도 깨달으라. 과거에 단단했던 집착의 끈이 지금 번민의 끈으로 바뀌어 당신을 괴롭히고 있음을. 학문을 익힌다고 청아해지는 것은 아니다. 인간은 누군가의 가르침을 통해 청아해지지 않는다. 가진 지식이 아무리 풍부해도, 도덕에 의해 아무리 많이 알아도, 규율을 엄격히 지키며 살아도 그런 것으로 인간이 청아해지는 것은 아니다. 가르침과 도덕과 규율에 구속되지 말라. 무엇인가에 매달리지 말라. 그래야 평안이 찾아온다. 청아함은 평안에서 나온다.
습관에 젖어 살다 보면 많은 일에 익숙해진다. 그 익숙함 속에 고통의 씨앗이 숨어 있다. 익숙함이 집착과 애착으로 변질되고 그것을 잃을까 전전긍긍하게 되며 이는 또 다른 고통을 낳는다. 또 어느샌가 거기에 먼지가 쌓이고 그것들이 당신을 더럽힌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라. 재산이 내 것이라고 여기는 마음에서 번뇌는 시작된다. 아이가 내 아이라고 여기는 마음에서 번뇌는 시작된다. 왜 그 아이가 당신 것인가? 당신 자신조차 당신 것이 아니거늘. 고통을 가만히 들여다보라. 누구에게 비난을 받았다. 누구 때문에 손해를 보았다. 이런 마음을 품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마음 자체가 이미 원한을 품고 있다는 증거임을 깨달아라. 원한을 품으면 인생이 평온을 잃고 무거워진다. 지금까지 품고 있던 모든 원한을 과감히 내려놓으라. 버리면 반드시 가벼워진다. 이 세상에는 원한을 품고 사는 사람이 있다. 이루어지지 않는 욕망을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이 있다. 그들은 누가 이기고 졌다는 말을 늘 입에 올린다. 승리를 쟁취하면 원한이 싹을 틔우고 패배가 남으면 고통이 싹을 틔운다. 그러니 승부에 대한 집착을 버리라. 신음하며 고통스러워하는 무리 속에서 벗어나 당신의 인생을 즐기라. 특정한 사상만을 진리라고 믿고 다른 사상은 잘못되었다고 믿는 마음을 버리라. 그 또한 그 사상에 얽매인 편견에 지나지 않기 때문이다. 경험하고 배우고 익히고 생각하는 수많은 것 중에 하나 또는 몇 가지만을 중시하고 그것만을 좋다 믿고 따른다면 그 또한 편견에 휩싸인 구속이다. 배움에 있어 어떠한 이익도 바라지 말라. 어떤 일을 해서 아무 소득이 없더라도 분노하지 말라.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 미래를 보지 말라. 바라고 원하는 마음조차 갖지 말라. 고통은 어디에서 오는가? 고통은 밖에서 시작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자기 마음속에서 시작된다. 마음의 동요와 망설임에서 고통과 근심, 불안이 모습을 드러낸다. 마음의 동요를 잠재우고 싶다면 모든 사물과 현상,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집착마저 버리라. 이런 집착을 완전히 버리면 지금까지의 고통 역시 순식간에 사라진다. 나이를 먹어갈수록 매 순간 성실하게 인격을 수양하라. 비탄에 잠겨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전가하지 말라. 항상 진지하고 신중하게 몸과 마음을 가다듬으라.
인생의 목숨에는 정함이 없다. 장수할지 단명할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젊은 사람이건 늙은 사람이건 현명한 사람이건 아둔한 사람이건 최후에는 누구나 죽음과 맞닥뜨린다. 아무리 비탄에 잠기고 애통해 한들 죽은 자는 다시 살아오지 못한다. 죽은 자에게는 살아있는 자의 손이 미치지 못한다. 그러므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들 아무 소용이 없다. 급기야는 자신의 몸을 망가뜨리기조차 하지만 비탄은 애착과 근심에서 생겨나는 번뇌의 일종이다. 그 번뇌의 화살을 당신 손에서 내려놓으라. 그러면 슬픔을 넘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리라. 일체의 악에서 벗어나라. 선을 행했다 해도 선을 행했다고 생각하지 말라. 선을 행함에 가치를 두지 말라. 이 세상을 가감없이 보라. 진실만을 가려서 보라. 그 눈에 당신의 상상과 마음을 담지 말라. 그저 있는 그대로를 보라. 죽음을 끝이라고 여기지 말라. 죽음 또한 이 세상의 진실 중 하나임을 절대 잊지 말라. 그렇게 살면 반드시 안락이 찾아오리라.
초역 붓다의 말이라는 책은 본문 바로 옆에 필사 노트를 붙여 붓다의 가르침을 한 줄 한 줄 따라 적을 수 있는 책이다. 생각을 정돈하고 싶을 때마다 따라 적다 보면 마음의 동요 없이 평온하게 살아가는 스스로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